오래된 노후주택
샘코리아입니다.
지반침하로 건물이 균열해가고 건물침하로 건물이 내려가 건물 지반침하 부족합니다. 이 노후주택도 오래전 건물 신축할 때 땅속 기초공사와 땅속 기초 파열공사와 연하기반 공사가 미비하여 건물이 균열하고 건물이 침하되어 붕괴하면서 건물 침하, 지반 침하 부족합니다.
아, 아저씨가 골라고요. 응.
네, 주식회사 샘코리아 직원이 여기가 링크하고 복권 및 오래된 노후주택 건물 침하, 지반 침하 부족합니다. 주식회사 샘코리아는 엠비씨티비 생방송 오늘아침, 엠비엔티비 특종세상, 서울 경기티비 출연으로 몇 년이라도 지반침하로 건물이 붕괴 꼭꼭 믿는 사람이 없습니다. 믿을 수 있는 주식회사 샘코리아 김한옥 소장입니다.